어, 여기서 제가 학교 다닐 때요, 그 신학교 학장이었던 닥터 파머라는 분이 설교를 하시면서 한 번은 이런 설교를 했어요. 자기가 고속도로를 타고 센트럴 코스트 쪽으로 가는데 그 옆에 그 광고판에 어떤 교회에서 광고를 했는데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는 그 큰 메시지를 그 거기에 띄웠다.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이분이 뭐라고 그러냐면 Sorry, that doesn't work nowadays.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은 분명히 계시고요. 그 하나님의 심판이 있지만 현대인들에게 그것을 강조한다는 것은 요즘 시대에는 좀 맞지 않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을 강조하고 하나님의 용납하심을 강조하는 편이 현대인들에게 더 수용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그 하나님이 될 거다 하는 이야기를 설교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요즘 찬양도 봐보세요. 그 전부 다 하나님의 사랑, 돌보심 이런 것들에 대한 그 찬양의 내용들이 많이 있잖아요. 결국은 우리의 필요에 의해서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그 부분을 더욱더 찾아 강조하게 되고 찾게 되는 우리의 성향이 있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도 보면은 요즘 대부분의 기도들은 사랑과 은혜가 또는 자비로우심 이런 그 말들로 기도의 서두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참 많이 있죠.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필요한 것이고 그렇게 해석되어져야지 우리와 이 만남의 포인트가 맞는 거죠. 근데 옛날 분들의 기도를 우리가 혹시 기억하신다면 그분들의 그 기도의 시작은 참으로 전형적인 그 어떤 패턴이 있었어요. 근데 뭐 천지를 만드신 뭐 이런 말도 들어가 있었고요. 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말도 들어가 있었고요. 또 무소부재하신 그 영이신 하나님이라는 그런 말들도 들어가 있었습니다. 기도의 첫 부분은 이렇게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고백하면서 또 그렇게 하나님을 높이고 인정하면서 시작하는 이 adoration, 이 찬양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표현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편향되지 않는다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신앙의 자세 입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펜데일 그 Church of Christ의 교회에서 어떤 애국분이 설교하는, 아, 기도하는 것을 들었는데 그분의 기도가 굉장히 단순하면서요, 지금도 아주 impressive하게 남아있어요. 그게 뭐냐면 Thank you God that you are God 이라는 말이었어요. 우리말로 하면 너무 웃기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당신이 하나님인 것을 감사합니다. 너무 단순한 말이에요. 그런데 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그 포함하고 있는 의미, 이거에 따라서요, 어쩌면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감사하다라는 그 말, 단순한 말인 속에 엄청난 신앙의 고백이 들어가 있는 그 내용이 될 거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있습니까? 저는 사도신경에 왜, 왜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그 말이 들어가 있을까 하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옛날 시대나 우리 시대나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이 전능하지 않으시다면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믿지 않겠죠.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하나님이라고 생각도 안 하겠죠. 하나님은 그냥 전능하셔야 되는 것이죠. 엘샤다이라는 이 말은요, 하나님께서 불가능한 것이 없으시다라는, 그래서 모든 필요들을 채워줄 수 있다라는 그러한 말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전능하신 그 하나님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근데 이 전능이라는 말과 함께 보통 오는 말이 하나 빠져 있다라는 그런 느낌만 안 가지세요? 네, 전지가 빠져 있잖아요. 왜 사도신경에 전지가 빠졌을까? 이걸 또 생각을 하다 보면은요, 하나님이 전지하시다라는 사실을 생각할수록 우리가 불편해지는 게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전지하신 하나님보다요, 그냥 실용적으로 본다면 전능하신 하나님이 필요한 거예요. 전지하신 하나님을 강조할수록 우리는 그 앞에서 너무나 위축되어지는 거예요.
아마 이것은 우리 속의 부족함과 죄를 느낄수록 그것이 더 심할 거예요. 그러나 다른 말로 한다면 하나님 앞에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하여 노력하고 또 그 삶의 보람을 위하여서 정말 바울처럼 인생의 긴 여행을 선한 싸움을 싸우듯이 살아가는 사람에게 있어서는요, 이 전지하시다라는 사실 그 자체도 엄청나게 위로와 힘이 되는 것이 사실이에요. 그러니 어떤 그 양면의 그 칼날처럼요, 성경의 어떤 한 개념들이 꼭 어느 한 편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전지하시다라는 그 사실 자체로도 이쪽 저쪽으로 사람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다르게 되어질 수 있듯이 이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 이것이 강조되는 이 사도신경이라 할지라도 이것이 우리의 그 신앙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한편으로 제한하는 그러한 것은 아니다 하는 말을 제가 드립니다. 이 전능한 하나님이다라는 말을 하시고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게 있어요. 행위 완전할지어다. 내 앞에서 행하여 행위가 완전할지어다라고 요구하고 계세요. 어찌 보면 이 말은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말과 또 배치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완벽한 사람, 완전한 사람 입장에서는요, 하나님의 이 전능하심이 조금 덜 필요할 수가 있어요. 내가 불완전하기 때문에 의지할 대상이 필요하고 나의 부족함을 메꿔주실 하나님이 필요한, 그래서 전능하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되는 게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스스로를 전능자다라고 하시면서도 아브라함에게는 너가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할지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정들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 자식들이 부모 닮는다, 우리 이런 말 많이 하죠. 어, 실제로 자식은요, 부모를 그렇게 닮아요. 네. 근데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안 닮는다, 그러면 그것도 이상한 거잖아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은 감히 근접할 수 없는 그러한 분으로서 이야기하면서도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을 너희도 닮아가야 된다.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계속적으로 이 부분을 놓치지 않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 하나님에 대한 어떤 그 깨달음과 인식이 그 세계가 넓어져 갈수록 이것은 하나님에 관한 지식만 넓어지는 게 아니고 그 신의 성품에 참여하고 하나님을 닮아가야 되는 우리 쪽의 책임의 부분 역시도 더욱더 넓어져 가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에 관해서 뭘 하나 배우잖아요. 아, 그러면 하나님에 대해서 뭘 배웠다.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 라고 그렇게 끝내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부분이 나에게는 무엇을 의미할까? 그 부분을 내가 담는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 하는 것을 끊임없이 생각하고 적용하면서 우리들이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닮으려고 노력하는 그런 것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 사랑의 그 하나님이라는 부분만 강조하여서 이 전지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부분을 너무 우리가 잊어버리고 있지 않는가 하는 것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능하시다라는 부분이 두 가지로 또 확장되고 있는데요. 그것은 천지의 창조자이신 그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아버지이신 하나님. 근데 이 두 개도요, 엄청난 간격이 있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우주의 창조자, 그 하나님이 바로 내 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가능할까 생각해 보면은 불가능할 것 같지만, 그러나 성경의 진리는 그렇게 우리와 초월하여서 구별되어 계시는 그 하나님께서 계속 그 상태로 유지되기만을 원하신 게 아니고 우리들과 가까이 오셨고 또 우리의 삶에 손잡고 동행하시는 분으로 이렇게 드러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할 적에 하나님을 초월적인 분으로 해서 너무 멀리 놓고 살려고 하지도 마시고요. 하나님을 좀 가까이 하여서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자꾸자꾸 실행하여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졌으면 좋겠어요. 대부분의 사람은 어머니가 더 좋다고 할 것 같아요. 저도 그래요. 우리 아버지 들으면 섭섭하겠지만 우리 어머니가 정서적으로도 훨씬 더 가깝고요. 전화를 해도 아버지하고 통화하면은 아버지도 그래요. 몇 마디 인사하고 엄마 바꿔줄게 그러고 그냥 바꿔줘요. 그러면은 아, 엄마하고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지, 아빠하고는 그게 좀 별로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아버지의 자리는 그래도 고유하죠. 왜 그런가 하니 옛날부터 아버지는 가정에서 두 가지 역할을 주로 많이 했어요. 뭐냐면 가정을 지키고 그리고 공급하는 그런 역할을 했어요. 식량을 벌어서 날라줘야지 먹고 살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위험으로부터 지켜줘야 되잖아요. 그 역할의 부분들이 참으로 컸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도요, 이 부분으로 우리에게 아버지라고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성경 번역자들이 아프리카의 그 모계사의 부족을 어, 에서 그 성경을 번역하면서요, 당면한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뭐냐면 거기에서는 아버지가 너무나 형편없는 거예요. 어, 어머니가 최고지. 어떻게 번역을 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해놓으면 이거 웃기게 할 텐데. 그래서 이걸 하나님 어머니라고 번역을 해야 되나 아니면 아버지라고 해야 되나 하는 거 가지고 고민을 하는 그런 좀 웃지 못할 그런 일들도 벌어지는 것이 우리 사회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선거 보면은 그 페미니즘에 관한 이슈가 좀 컸었고요. 그래서 이십 대, 삼십 대 뭐 그 여성들의 표심은 별로 선거에 반영 안 된다고 해서 좀 갈라치기 하는 듯한 그런 분위기로 선거전이 이루어지다가 결국 막판 그 결집세가 참 놀라웠다 하는 그런 표현들을 아마 신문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뭉치면은요, 그렇게 무섭습니다. 여성들의 그 권익이 존중되는 사회가 문화적인 사회이고 성경적 가치가 드러나는 사회입니다. 옛날처럼 바울 시대 때만 해도요, 여자들은 교회에서 조용히 하라고, 집에서 남편에게 배우라고, 이렇게 성경에 기록이 돼 있잖아요. 근데 그건 상당히 그 당시에 그 문화적인 영향을 무시할 수 없는 발언인 거예요. 다시 말하면 그게 뭐 구속 진리의 절대적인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당시의 환경에서 덕이 되는 측면으로 이야기를 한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신학적으로 그것이 바르기 때문에 말을 한 것이라기보다는 덕을 위한, 질서를 위한 그런 가르침이었다 하는 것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 당시에는 여성들은 정말 힘이 없었어요. 남편이 그냥 이혼하고 싶으면 이혼 증서 써서 나가라고 하면 그냥 나가야 되는 사회였어요. 이혼 증서 없이 나가라고 하면은 그 여자는 더 버림받는 존재가 됐었어요. 경제적으로 활동할 수 없는 그러한 남성 중심의 사회. 그래서 과부가 된다는 것은 당장 생계 수단을 잃어버리고 생존하기 힘든 그 사회. 그래서 고아와 과부들을 살피라 라는 가르침도 있었던 그 성경의 시대를 우리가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시대가 많이 바뀌었고 이제 많은 것은 어떻게 됐죠? 교육받지 못했던 여성들이 교육을 받았습니다. 남자들보다 공부도 더 잘합니다. 남자들은 딴 데 관심이 많잖아. 근데 여성들은 공부에 더 집중하여서 더 성취율도 높고요. 또 직업들도 갖게 되면서 경제적인 자기 토대들을 점점 더 만들어가고 이제 자립하여 세워지는 삶을 남성들 못지않게 따라잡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우리는 그 여성의 참여와 활동들을 교회 안에서도 더욱더 격려하고 또 그들의 그 책임성을 더욱더 깊게 그리고 자율성을 더 넓게 만들어주는 일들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전지전능 또 무소부재 뭐 이런 가치들을 우리가 크게 외치지 않더라도요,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또 그 부분을 무시하고 어떤 사람은 뭐 사랑과 자비 하나님만을 신학적 하나님으로 만나기 원하는 사람들조차도 우리는 그것조차 불완전하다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다는 사실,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 그 관념은 다를 수 있고 강조점은 다를 수 있지만 우리는 그분을 함께 경배하고 예배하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이것이 바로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묶고 있는 하나의 그 사랑의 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안에 뭐 이번에 선거를 통해서 뭐 표가 갈렸듯이 어떤 갈등의 문제가 아니고 어떤 젠더의 문제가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의 그 하나됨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나아가는 교회 공동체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이건 앞으로 더욱더 필요한 문제예요. 네, 그러니 하나님을 전지전능하다라고 고백하는, 그리고 사랑과 자비가 많으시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서부터 또 사회에 나가서 이렇게 통합적인 하나님의 가치를 이야기하고 증거해주는 귀한 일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님은 우주와 천지의 창조자이시며 초월자로 계실 뿐만 아니고 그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로서 우리 가운데 가까이 다가오셔서 아주 구체적인 실천과 사랑을 보여주신 분이기도 하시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마십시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요, 천지를 만드신 분이요, 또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이 모든 신앙의 고백이 바로 이 성부 하나님에 대한 사도신경의 내용 속에 함께 있다. 이것을 기억하십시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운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너무나 우리로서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는 큰 분이시지만 적어도 구원에 관해서 기록되어진 이 성경의 진리를 통하여 보여준, 계시한, 나타난 그 하나님은 너무나 분명하고 명료하신 하나님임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의 하나님에 관한 신인식이 어떤 정도이든 간에 공통점으로 갖고 있는 이 전능하신 하나님, 그리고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이신 하나님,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함께 누리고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이 하나님에 관해서 이렇다 저렇다 논쟁하면서 살아가는 시간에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을 더욱더 예배할 수 있도록 하시고 더욱더 가까이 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